안녕하세요. 앤드류 김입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방배역에서 시작하겠습니다. 방배역 사 번 출구로 나갔습니다. 오늘의 트레킹 여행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방배역에서 시작해서 서리풀 공원을 트레킹하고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을 거쳐서 서래섬에서 유채꽃 축제를 즐긴 다음 달빛 무지개 분수를 보는 코스입니다. 서래섬에서는 오월에는 유채꽃 축제, 구월에는 메밀꽃 축제가 있으니 트레킹 코스를 계획하실 때 참고해주세요. 방배역 사 번 출구에서 나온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갔습니다. 가다 보면 효령대군의 묘가 있는 청권사가 나오는데요. 청권사 앞에서 왼쪽 길로 갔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오른쪽 길로 갔습니다. 길을 따라서 오른쪽 오르막길로 갔습니다. 가다 보면 이렇게 나무데크 계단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부터 본격적인 서리풀공원 트레킹의 시작입니다. 안내판 옆에 해충기피제 분사기가 있어서 뿌려봤어요. 지난번 인왕산을 등산할 때 모기가 얼마나 들러붙던지 기피제 좀 뿌려야겠더라고요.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기와가 얹혀진 돌담길이 나오는데요. 청권사 쉼터 방향으로 갔습니다. 가다 보면 정자와 운동기구가 있는 쉼터가 나옵니다. 청권사 쉼터입니다. 정자 옆에서 전망을 보니 관악산과 우면산이 보이네요. 누에다리 방향으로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우거진 녹음 사이로 햇빛이 싱그럽네요. 서리풀 공원을 트레킹하면서 놀랐던 것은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던 거예요. 날씨도 따뜻해졌겠다? 저도 조만간 맨발 걷기를 도전해봐야겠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오른쪽 길로 갔습니다. 길이 헷갈릴 때에는 이 표시를 따라가면 됩니다. 이 갈림길에서도 표시에 나온 것처럼 왼쪽으로 갔습니다. 이 갈림길에서도 표시에 나온 것처럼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이 갈림길에서도 표시에 나온 길로 갔습니다. 저는 이 갈림길에서 나무데크길의 오른쪽 방향으로 갔습니다. 운동도 하고 숲내음도 느낄 겸 천천히 돌아가는 길로 갔어요. 길 오른쪽으로 숲속 놀이터가 나왔는데요. 놀이터 바닥에 작은 나무판 조각들이 깔려 있어서 거기서 나오는 나무 향기가 참 좋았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열두 시 방향의 오르막길로 갔습니다. 서리풀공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정상에는 전망대와 정자, 쉼터, 화장실이 있었어요. 야트막한 산이라서 별 기대를 안 했는데 전망이 탁 트인 게 나름 좋았습니다. 우면산부터 해서 일릉산, 구룡산, 대모산, 남한산, 롯데월드타워가 보입니다. 화장실 옆에 있는 나무데크길을 따라서 다시 걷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서리풀 무장애 숲길을 따라서 갈 거예요. 이 갈림길은 두 길 모두 가다 보면 만나는데요. 저는 느리게 가는 왼쪽 유턴길로 갔습니다. 가다 보면 운동기구가 있는 산스장이 나오는데요. 할아버지 쉼터입니다. 저는 여기서 앞으로 쭉 뚫린 야자매트길로 가지 않고 무장애 숲길인 나무데크길로 갔습니다. 제가 산 정상에서 나무데크길을 따라 이렇게 왔는데요. 할아버지 쉼터에서 영상에 보이는 나무데크길로 갔습니다.
나무데크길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저 아래에 차들이 지나다니는 도로가 보이는데요. 곧 서리풀 다리를 건너가는 길이 나옵니다. 누에다리 몽마르트 공원 방향으로 갔습니다. 여기도 길 한쪽에 서리풀 공원 방향 표시가 있네요. 이 갈림길에서 화살표 방향의 계단으로 갔습니다. 몇 계단 오르면 몽마르트 공원이 나옵니다. 길을 가다 보면 넓게 펼쳐진 잔디광장과 저 앞으로 보이는 시계탑이 인상적이더라고요. 순간적으로 유럽 어느 나라의 한 공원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공원의 느낌이 따뜻하고 조용하니 좋더라고요. 몽마르트의 화가들이라는 조형물도 보이고 여러 종류의 장미꽃에 둘러싸인 조형물도 보입니다. 이 꽃도 장미꽃이라고 하는데요. 흔히 볼 수 있는 잘 오므려진 모양의 장미꽃이 아닌 모란꽃이나 작약꽃처럼 큼지막하고 풍성한 꽃 모양이 예뻤습니다. 누에다리로 가기 위해 한시 방향으로 갔습니다. 저 앞에 있는 다리가 누에다리인데요. 앞에서는 한 팀이 서리풀 공원과 누에다리에 대한 설명을 듣고 있네요. 밤에 보면 이 다리의 야경이 멋있다고 합니다. 고속버스 터미널 방향으로 갔습니다. 이 갈림길에서 가던 방향 그대로 쭉 갔어요. 이 넓은 흙길을 따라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가다 보면 저 앞으로 다리 하나가 보이는데요. 저 다리가 보이면 고속버스 터미널에 거의 다 온 거예요.
이 갈림길에서 왼쪽으로 갔습니다. 왼쪽에 있는 다리를 건널 거예요. 이 다리를 건너면 바로 고속버스 터미널이고요. 오늘 이만큼 걸었으면 많이 걸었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서 일정을 마무리하시면 되고, 서래섬에서 유채꽃 축제도 보고 달빛 무지개 분수도 보겠다 싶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계속 가보겠습니다. 일단 화살표 방향의 건물에서 음료와 디저트를 먹으며 좀 쉬었다 갈 거예요. 저 건물 안에는 스타벅스 파미에파크 R점이 있는데요. 내부가 다른 스타벅스와는 달리 특이한 게 있다고 해서 겸사겸사 들렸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저는 차이티 라떼와 티라미수를 먹었어요. 달달한 걸 먹으니까 좀 살 것 같았습니다. 이제 유채꽃을 보러 출발! 건물 밖으로 나가서 반포 한강공원 방향으로 가는 오른쪽으로 갔습니다. 가다 보면 큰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길을 건너지 않고 쭉 오른쪽 방향으로 갔습니다. 이 사거리에는 횡단보도가 없어서 지하상가를 통해 건너갔어요. 지하상가에도 식당이 몇 군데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지포 출구로 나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지상으로 올라와서 쭉 앞으로 갔어요. 계속 가다 보면 한강공원과 세빛섬이라고 쓰인 표지판과 함께 지하로 내려가는 길이 보이는데요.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여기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지하에서 더 아래로 내려가는 첫 번째 입구 말고 두 번째 입구로 내려갔습니다.
쭉 가다 보면 저 앞에 잠수교가 보입니다. 이따가 저 잠수교 오른쪽으로 가서 달빛 무지개 분수를 볼 거고요. 지금은 유채꽃 축제를 보기 위해 서래섬이 있는 왼쪽으로 갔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넜고요. 반포대교와 세빛섬을 보고 왼쪽으로 쭉 갔어요. 가다 보면 오른쪽으로 다리 하나가 나오는데요. 저 다리를 건너면 유채꽃 축제를 하는 서래섬이 나옵니다. 서래섬에 들어서니 서울시 마스코트인 해치와 그 친구들이 보이네요. 이제 유채꽃 축제를 다 보고 달빛 무지개 분수를 보기 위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잠수교에서 횡단보도를 건너갔어요. 달빛 무지개 분수의 가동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일단 저녁 일곱 시 반에 하는 분수는 워낙 날이 밝아서 그런지 조명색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강 풍경을 보며 좀 쉬다가 저녁 여덟 시에 하는 분수를 찍어봤습니다. 지금부터 잠시 분수를 보겠습니다. 세빛섬 야경도 볼만하죠. 이제 집으로 가기 위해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오늘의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여행에서 또 뵙겠습니다.